걷어야 돼, 걷어야 돼, 걷어야 돼, 걷어야 돼, 걷어야 돼. 바로바로 걷어야 돼요, 이런 거. 몸싸움에서 밀리는데? 저거 바로 끊어야 돼요. 바로, 바로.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프리킥을 따버리는데. 아, 수비가 너무 약한데? 자, 십일 번의 프리킥.
십일 번의 프리킥 이후 오 반의 라인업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프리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키퍼가 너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키커는
임용현 선수.
키커는 임용현. 과연 넣을 수 있을지.
이번에 들어가면 살짝 위험하거든요. 좀 많이 위험해요.
이 각, 이 각도에서는 넣을 수 있어요. 웬만한 선수분들.
와! 와! 골! 어이구, 잡아야 잡아야.
최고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그냥 걷어내, 그냥 걷어내, 그냥 걷어내.
최고의 선방이 나왔어요.
정말 지금까지 본 골키퍼의 선방 중에 가장 아름다웠거든요.
가장 아름다웠어요.
이게 골키퍼지!
오 번의 라인업 강민수, 김민건, 김태현, 김현준, 남동현, 신중명, 윤재영, 이동환, 이진엽, 정지훈,
받으러 가줘야 해요. 받으러 가줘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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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최지민. 이상 오 번 슛.
아!
아,
더 빨리 달려갔어야 돼! 더 빨리 달려가야 돼요! 이동환 선수가 굉장히 잘 찔러주거든요. 굉장히 날카로워요. 역시 명문 망포중 수준입니다, 이게.
아쉽게도
이게 명문 망포중 수준이에요. 이동환 선수 패스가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이 패스를 굉장히 잘 써야 되는데 그걸 받아줄 정도의 스트라이커가 나와야 되거든요.
십일 번 스로잉, 십일 번 스로잉 던져주면서 공 받았어요.
앞으로, 앞으로 빼야 돼요.
받았어요.
앞으로, 앞으로.
키퍼를 치면서
그쵸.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정도만 해도 돼요.
뜁니다. 뛰어요.
이 정도만 해도 돼요.
뛰어요.
이동환 선수 침착하게 기다려주고 이동환, 이동환, 나이스!
이동환 뛰어요. 이동환 뛰어요.
아, 이동환! 돌아주고 이동환 줘야 돼요. 아, 어, 다시 받았어요. 이동환! 아!
골키퍼 킥. 골키퍼 잡아주면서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십일 번 골킥.
너무 긴장해 보인다.
네?
말투가 약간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십일 반의 골키퍼가 또 굉장히 잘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사이드로 주면서 드리블 해줘야 돼요, 드리블!
자, 홍원재 선수 사이드 드리블 해야 돼요. 드리블 해야 되는데 걷어내요, 걷어내요, 걷어내요.
아, 아쉽게 뺏기고 맙니다.
나이스. 아!
뺏기고
걷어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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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새끼야. 붙어요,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요. 오 번, 오 번 확실하게 압박해야 되거든요.
드리블 치면서
끊어야 돼, 끊어야 돼요. 앞으로 밀어야 돼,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이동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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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아, 어, 이동환 선수, 이동환.
<laughs> 아, 이동환 박수 치면서 핸들링 되었다고.
자, 십일 번의 핸들.
오반의 키커 이동환!
이동환 선수가 또 프리킥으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프리킥 하면 이동환, 이동환의 프리킥이거든요.
이동환!
이동환 선수가 프리킥을 못 넣는다. 망보자, 진짜 자퇴해야 돼요. 이동환 프리킥! 이동환 슛! 아! 이게 뭔가요, 이동환! 옛날 그 프리킥 시절 어디 갔나요? 아. 이게 이동환인가? 아니, 패스는 날카로운데 프리킥 수준이 너무 낮아졌어요, 중학교에 비해서. 자, 박인준 선수 골킥. 골킥이 약하기로 유명하거든요. 역시 약해요. 이동환 선수 끊어내주고 뛰었어요, 뛰었어요. 이동환! 아! 잘못 맞췄어요. 이게 뭔가요? 하지만 회전이 걸리면서 아, 이건 다리가 짧아요. 멀리서 보면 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나이스!
잘 걷어냈어요. 잘 걷어냈어요.
잘 걷어냈어요. 아주 나이스. 좋아, 좋아. 왜, 왜?
드리블 치면서 사이드로 주면서 걷어냈어요. 인터셉트 했어요.
붙어, 붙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끝까지, 끝까지. 어! 잘 돌았어, 잘 돌았어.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이동환 선수, 이동환 선수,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크로스!
나이스! 날카로운!
이동환 크로스!
아!
받지 못했어요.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패스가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지금 기세를 보면 완전히 십일 반이 눌려있어요, 지금.
아니, 아니, 여, 여기서 여기서 빠졌네, 빠졌네. 아쉬워요.
어, 이동환 선수 굉장히 좋은 패스거든요.
이동환이 약간 주장에 대한 지시를 해주는 것 같아요.
봐봐.
아.
<laughs> 저번에도 맞아. 붙어줘요, 붙어줘요. 그쵸, 그쵸.
뺏었어요, 뺏었어요, 뺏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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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굉장히 좋아요, 오 번.
가주면서 십일 번 몸싸움 치열해요, 엄청 치열해요.
잘 빼주고, 하지만 빼줘요. 하지만 붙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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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주고.
사이드 주면서 뺏겼어요, 뺏었어요. 오 번, 십일 번.
계속 압박해줘야 돼요. 계속 압박해야 돼. 계속 압박해야 돼.
지금 경기 템포가 되게 빨라요, 지금.
오 번에
드리블 좋아요. 아, 좋아요. 드리블 뒤에 가요.
한번 걷어내주고.
되게 오 번이 드리블이 굉장히 좋아서 파울 선언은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아, 파울 아니에요. 파울 아니에요. 파울 아닙니다. 공이 먼저 닿았던 것 같아요.
돌려주면서 조심해야 돼요.
앞으로 뛰네. 안 돼, 안 돼요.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안 된다고. 어? 이런 거 안 된다고.
좋아요. 드리블 쳐주면서 임용현, 임용현.
자, 다시 한번 임용현. 이동환, 이동환.
아, 패스 끝났어요.
그쵸, 그쵸, 그쵸.
뛰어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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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았어요.
좋아요. 오 번 좋아. 오 번 좋아. 오 번 좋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못했어요.
잡고.
아, 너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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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임용현 선수
아, 십일 번 사이드 줘야죠. 사이드 줘야죠. 지금 공이 막힌 것 같아요.
잘 걷어내고 십일 번의 스로인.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해주면서 라인업을 포맨을 유지한 채로 계속 가야 됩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빼내줘야 돼요. 그쵸, 잘 빼냈어요. 잘 빼냈어요.
주면서 아, 터치 못 먹혔어요.
이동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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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아! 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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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환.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아,
공을 밟았어요. 순간
이동환 선수 연습도 안 하더니 저렇게 돼버렸네요.
공을 밟아서
아, 여기 연습 좀 하죠. 건미야, 너도 많이 했어, 디스. 아, 근데 윤찬이가 더 많이 했어. 너 나보다 많이 하잖아.
주면서 좋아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뒤에 와요, 뒤에 와요, 뒤에 와요. 뒤에 오기 때문에, 그쵸. 확실하게 빼내야 합니다.
십일 번의 스로잉 사이드로 걷어주면서 양옆 다 십일 번 있어요.
방금 라인을 넘고 스로인 하지 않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그건가? 이주원 선수.
아, 아!
아, 이게 뭔가요, 이주원?
발이 걸렸어요.
이게 뭔가요, 이주원?
그래서 끊어주면서
홍원채 선수 붙어주고, 홍원채 살려줬어요. 홍원채, 홍원채.
안 넘어갔어요. 안 넘어갔어요.
홍원채 살렸어요. 홍원채 살렸어요. 달려가요, 달려가요.
계속, 계속 압박해줘야 돼요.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요.
오반은 압박해줘야 되거든요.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
킥, 어, 킥, 아, 잘못 쳤어요.
굉장히 약해요, 굉장히 약해요. 정말 아름다운 킥이에요.
오반 선수들이 기세를 잡고 있어요. 이렇게 나아가야 돼요. 어, 이런 거 안 돼. 이런 실수 안 돼요. 한 번에 뺏기면 임영현 선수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공 쟁취량이 오반이 더 많은 거 보아서는 좀 오반이 우세한 것 같거든요.
앞으로 앞으로.
끊었어요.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이동아, 이동아 드리블. 아, 아쉬워요, 아쉬워요.
아! 다시 붙어주고 이동환. 다시 갑니다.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때려, 때려야 돼요.
올려주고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 아! 붙어 붙어. 아, 아빠 그치?
아쉬워요.
굉장히 좋은 플레이거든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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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요. 나가지 않았고 살려야 해요 살려야 해요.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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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박인준 선수 가볍게 끊어내주면서 다시 한번 압박. 압박 많이 붙어줘야 되거든요. 좋아.
어, 핸들 발, 핸들, 아, 핸들 선언됐습니다.
핸들
또 왼발 슈팅각이 나왔어요, 일단은.
핸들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어, 아, 선언, 아, 안 됐네요.
핸들이 아니라고 핸들 흔드셨어요. 자, 십일 번의 골킥.
압박해줘야 돼. 앞에 이거 짧게 패스 가는 경우는 앞에 좀 압박해줘야 되거든요. 길게 가면서 있어요.
아, 공터치가 안되죠. 홍원재 선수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잘 끊었어요. 끊어내야 돼요. 끊어내야 돼요. 끊어내야 돼요. 끊어야 돼요. 끊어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야, 걷어 걷어야 돼. 걷어야 돼. 걷어야 돼. 그냥 걷어야 돼. 그냥 걷어야 돼. 할 수 없어. 그냥 걷어야 된다고. 아!
잘 걷어냈어요, 잘 걷어냈어요.
잘 걷어냈어요. 이렇게라도 해야 되거든요.
이런 수비수들의 이런 수비력을 보아서는 어, 오반 탄탄합니다. 너무 오반을 얕박이 봤던
얕박에 봤더니요.
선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코너킥, 십일 반의 코너킥. 좋아요. 아, 잘 걷어냈어요.
자, 잘 걷어냈어요. 저런 거 좋거든요.
한 번 더, 한 번 더 코너킥이에요.
오 반 선수들이 수비가 상당히, 상당히 탄탄해요.
어,
생각보다.
어, 크로스 잘 올려요. 이거 크로스 되게 잘 올려요.
왜, 왜, 어, 다 올라가면은 위험할 텐데.
나이스. 좋아요.
와, 정말 수비가 좋아요.
수비력 되게 좋아요.
스로인. 수비가 다 올라오면 좀 위험하거든요. 어떻게 저렇게 다 올라오지? 다시 내려갑니다.
공 뛰었어요. 어, 아, 밖으로.
어, 어, 이거 넘어갔나요?
아, 넘어갔어요.
아, 넘어갔어요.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넘어갔어요. 공 다시 줘야죠.
임명현 선수, 물, 물, 물이 필요하답니다. 물. 물.
아, 뭐 무슨 매니저예요? <laughs> 아, 무슨 매니저? 매니저입니다, 매니저.
매니저 상당히 빨라요. 매니저 발이 굉장히 빨라요.
매니저.
저 정도면 선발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매니저예요, 매니저.
코너킥인가요? 아, 코너겠구나.
주면 한번 패스 주고 크로스 올릴 것 같아요.
하지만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붙어주면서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끊어냈어요. 끊어냈어요.
아빠 계속해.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앞으로 앞으로 빼내야 돼, 앞으로 빼내야 돼요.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해. 앞으로 빼내야 해요. 이렇게 계속 오반 필드 위에서만 놀면은 힘들어지는데.
삼 분 남았습니다.
아.
아, 되게 경기가 치열할 것 같았던 경기가 삼 분밖에 안 남은 경기, 또 희망을 걸어보죠. 삼 분이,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떤 누가 골 넣을지. 코너킥 좋아요. 좋아요.
걷어야 돼, 걷어야 돼, 걷어야 해요.
걷어냈어요.
나이스. 좋아, 좋아.
걷어냈어요.
과연 홍원채, 홍원채, 홍원채. 이동환 선수 붙어주면서 이동환 선수 압박해주고 이동환 선수 붙어줘야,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요, 붙어줘야 해요, 붙어줘야 해요.
드리블 임용현 드리블 임용현 드리블 임용현 제쳤어요.
나이스.
내가 아
굉장히 좋거든요.
아쉬워요.
걷어줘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빼내야 해요. 앞으로 바로 빼내야 돼. 바로, 바로.
십일 반 공 잡았어요. 이동환! 이동환 잡았어요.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해내야 해요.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사이드 주면서 아, 사이드 안 맞지 않았어요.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사이드 안 맞았어요.
이동환 뛰어줘야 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다시 한번 방향 전환해주고 패스해주고 이동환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요. 아,
어, 어, 살았어. 어, 어, 어.
어? 아, 아니라고 하네요.
아, 아니네요.
아,
아, 상당히 아쉬워요.
넘어졌는데.
피케이가 불리지 않았네요. 임영현 선수, 임영현.
임영현 패스 좋아요.
하지만 넘어지면서 앞으로 빼줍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페널티킥
저 오민호 관객이 상당히 많아요.
승부차기가
아, 동아리 잘하지? 동아리 잘한다니까. 아, 다 근데 좀 많이 죽었다. 잘한다니까. 난 상당히 잘하네.
승부차기에서 봐야 돼요. 기대해야 돼요. 승부차기에서. 승부차기에서 각각 에이스가 있죠. 반마다.
근데 아마 이 승부차기에서 에이스가 동환 선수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동환 선수는 골대가 작으면서 골, 골을 못 넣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무래도 빠르게 차지 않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속, 킥의 속력이 빠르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근데 약간의 궤적을 통해서 골을 넣는다면 아, 충분히 할만해요.
자, 이동환 선수.
지금 사람 많아요. 어, 되게 많아요.
이동환! 이동환!
지금 각 반 선수들이 되게 많이 힘들어 보이거든요.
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아마 십일 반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 왜냐면 이동환 선수 때문에 운동량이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 모두가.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승부차기. 자, 어느 반이 먼저 할지.
해내야 돼요. 해내야 돼요. 긴장을 풀고 해내야 됩니다. 지금 라인을 짜는 것 같아요. 이진엽 선수 다이빙 정도면은 다 막을 것 같거든요.
아까 골키퍼의 선방이 예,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이진엽 선수 막, 네, 그게 돋보여줬어요.
진짜 독보적인 다이빙이었어요. 이 정도의 선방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지금까지 경기 중에. 지금까지 경기 중에 아까 오 반 키퍼 선수 정도의 선방이 나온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승부차기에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줘야 돼요. 선수 주장이 약간 선수를 안고 해나가야 됩니다.
자, 몇 반이 먼저 시작을 할지.
제가 볼 때는 십일, 오 반 먼저 하네요. 오 반 먼저.
오 반이 먼저 킥을 하는 건가요?
일단 이거는 일반 페널티킥보다 골대가 작고 이거는 다섯 명이 아닌 세 명으로 시작을 하고 세 명이 다 실패, 전부 실패를 하게 되면 거기서 한 명씩 투입이, 투입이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반의 키퍼, 오 번의 킥.
자, 오 반의 킥. 자, 십일 반의 골키퍼도 상당히 유명하거든요. 굉장히 잘 막아줬어요.
어, 굉장히, 어, 맞아.
굉장히 잘 막아요.
굉장히 잘 막는다고 유명한 선수예요.
예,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많이 막았죠. 첫 번째 일 라운드 경기 때 이대훈 선수가 막았죠. 오 반 킥 준비합니다.
거의 다 막았어요.
오 반 슛!
와, 역시 골키퍼 들어갔어요?
넣었어요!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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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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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방으로 됐네요.
아, 막았어요.
상당히 이대현 선수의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아, 굉장히 잘 찼어요. 근데 이진엽, 골키 이진엽.
자, 박인준!
정인준, 박인준! 박인준 넣, 아, 넣었어요.
박인준의 아이고, 다 날라가.
지금 스코어는 일 대 영.
일 대 영. 박인준 선수의 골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바, 어, 들어갔어요. 낮게 깔리면서 다이빙을 뛰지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동환 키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아쉬운 상황인데 여기서 넣어줘야 합니다.
상당히 아쉬워요.
오 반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이동환! 아!
아! 이동환 이게 뭔가요? 아, 너무 아쉬워요.
아, 너무 아쉬워요. 아.
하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기회 한 번 남았어요. 여기서 십일 반이 못 넣고 오 반이 만약에 넣는다면 재경기 가야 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십일 반이 넣게 되면 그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자, 홍원채 선수 킥!
십일 번 번째 슛! 아, 못
아, 오 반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 반의 마지막 기회.
넣어줘야 돼요. 오 반.
여기서 넣지 못한다면 이대로 경기 끝나거든요. 오 반 과연
십일 반이 역사를 쓸지,
모두의 기대를 안고 있습니다 지금.
오 반이 이걸 버텨낼지.
자, 과연 어?
십일 반, 십일 반, 아니 오 반.
자, 오 반의 킥, 오 반 킥.
오 반, 오 반, 오 반! 아!
아, 예!
이대로 경기 끝!
합니다. 아, 역시 십일 반 골키퍼 상당히 잘해요. 어떻게 다 막습니까 저거. 와, 반응 속도 굉장히 대단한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 십일 반의 승리로 경기는 끝났습니다.
저희는 그럼 오늘 일 학년 오 반과 십일 반의 경기를 맡은 해설위원 박찬,
임민성이라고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